아쉬운 점이라든가 이런 게 혹시 있으셨나요?
제가 네거티브를 당하긴 했지만 제가 한 것은 없다는 점을 다행으로 생각해요. 그것은 유권자의 분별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선거 문화가 아직도 개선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선되시면 종로에 계속 계실 겁니까?
그럴 수밖에.
치우셨나요? 네. 마스크 잠깐 내려주시고 얼굴 확인.
오늘 제가 투표장에 와서 많이 놀랐습니다. 제 투표가, 제 기표가 공개될 수 있는 상황에서 투표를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만약 저것이 비공개 투표의 원칙, 헌법의 원칙에 반하는 것이라면 선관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정말 심각한 부정선거의 의혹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께서 이 정부에 견제할 수 있는 의석을 저희들에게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들을 믿습니다.
네, 민주당과 시민당 합쳐서 과반 의석 달성이 예측됐습니다. 서울 종로입니다. 민주당 이낙연 후보 오십삼 퍼센트, 통합당 황교안 후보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접전으로 예측됩니다.
코로나 위기의 조속한 극복을 이루라는 국민의 막중한 주문을 절감하면서 선거에 임했습니다. 선거 개표 결과를 겸허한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더 정진하고 혁신하겠습니다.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선거 기간 중에 만난 국민들의 절절한 호소와 바람을 잊지 않겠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개표를 끝까지 지켜봐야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 선택을 믿습니다.
국어 우등생에서 기자로 민주당 이낙연 육십팔 퍼센트, 현.
통합당 황교안 후보 삼십 점 팔 퍼센트로 현재 이 위입니다.
막중한 책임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부족한 저에게 국회의원의 일을 맡겨주신 종로 구민께 감사드립니다. 종로구 국회의원의 임무를 성심으로 수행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총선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고 모든 당직을 내려놓겠습니다. 일선에서 물러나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저의 역할이 무엇인지 성찰하도록 하겠습니다.